나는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간다. I go to school by bus. 왜 전치사 by를 써야 할까요? In the bus, on the bus는 안 될까요? 그리고 하나 더, 왜 the는 붙이면 안 되나요? By the bus는 안 되는 걸까요? 오직 by bus만 가능한 걸까요? 이런 수많은 의문점을 뒤로 한 채 그냥 by 플러스 교통수단이라고 가르칩니다. 영어가 끝없는 암기로 전락하는 순간입니다. 이대로 가면 망합니다. 전치사 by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치사 by의 핵심 개념은 기준입니다. 그래서 왕초보 단계에서는 뭐뭐 옆에 라고 해석됩니다. She sat by the window. 그녀는 창가 옆에 앉아 있었다. 창가를 기준으로 있으므로 창가 옆에 라고 해석이 됩니다. We had a picnic by the river. 우리는 강가에서 소풍을 했다. 강을 기준으로 있으므로 강가에서 라고 해석됩니다. There's a lamp by the bed. 침대 옆에 램프가 있다. 침대를 기준으로 있으므로 침대 옆에 라고 해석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정확히 침대 옆에 램프가 있는지는 모릅니다. 그저 침대를 기준으로 램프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정말 바로 옆에 있다는 의미라면 명확한 전치사 next to를 씁니다. There's a lamp next to the bed. 침대 바로 옆에 램프가 있다. The library next to the school. 도서관이 학교 바로 옆에 있다. 자, 다시 전치사 by로 돌아오겠습니다. 전치사 by의 핵심 개념, 기준 잊지 않으셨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They solved the problem by talking. 그들은 대화를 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했다. They solved the problem. 그들은 문제를 해결했다. By talking. 대화를 기준으로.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전치사 by는 기준을 나타냅니다. 기준이 되는 방식, 즉 주된 방법을 나타냅니다. 대화가 주된 방법이라는 의미에서 전치사 by를 쓴 것입니다. 다른 예문도 보겠습니다. He learned English by watching movies. 그는 영화를 봄으로써 영어를 배웠다. 영화를 보는 것이 주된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She improved by practicing every day. 그녀는 매일 연습함으로써 실력이 늘었다. 매일 연습이 주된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주된 방법의 전치사 by. 이제 완전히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의 핵심 I go to school by bus. 나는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간다. 여기서 by는 주된 방법을 나타냅니다. 학교 갈 때 버스만 타고 가는 건 아니죠.
걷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된 방법이 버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by bus입니다. 주된 방법으로서의 버스. 우리는 이것을 교통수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by 플러스 교통수단이라는 공식이 생겨난 거고요. 다른 예문도 보겠습니다. He traveled by train. 그는 기차로 여행했다. They came by car. 그들은 차를 타고 왔다. I go to work by subway. 나는 지하철을 타고 출근한다. 이제 왜 by를 쓰는지 완벽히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습니다. 정말 by the bus는 안 되는 걸까요? 결론은 아무래도 어색하다입니다. 이 이유까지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요. 간단히 미리 보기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They came by car. 그들은 차를 타고 왔다. They came in his car. 그들은 그의 차를 타고 왔다. 왜 이번엔 전치사 in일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잘 이해되셨다면 댓글로 간단한 예문 하나 남겨보세요. 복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